대제사장, 바리새파, 헤롯당, 사두개파, 율법학자들. 예수님의 오늘은 그들의 신랄한 혀의 공격으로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시오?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부활 때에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자신들의 종교적 권리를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몰아세웠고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해 교묘한 질문을 하였으며 고집스럽게 자기 주장만 쏟아냈습니다. 너희가 오해하였도다. 예수님은 논쟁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논쟁을 걸어오는 이들보다 논쟁을 지켜보는 이들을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아무런 말 없이 이 논쟁을 지켜보는 많은 무리들의 변화를 위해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쁘게 듣고 있습니까?